3D 프린터 관련 종목인데 기준봉을 세우고 바닥을 딛고 일어난 상황이고요. 주식수 1100만 주, 시가총액 1100억, 또 내년에 turnaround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오늘 지수는 하락을 했더라도 그래피 우리가 선택해서 선별해서 들어간 그래피 7.7% 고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매수하였습니다.
10월 28일 화요일 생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 3대 지수 모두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스닥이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줬고요. 다우지수는 0.71%, S&P 500 1.23%, 나스닥 1.86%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 시점에서 또 피보나치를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느 위치에 있고 과연 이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어디서 되돌림 하락이 나올 것인가, 이제 이걸 체크해야 되죠. 지금 상승 패턴을 보게 되면 저 위에서 보이는 피보나치 위쪽에서 대입을 했을 때, 아래쪽에서 대입했을 때 모두 비율별로 상승과 하락을 체크할 수 있는 그 지점을 살펴보는 겁니다. 이 차트를 보게 되면, 이 모습을 보게 되면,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상승이 조금 남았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가 이제 마디 자리거든요. 딱 50% 자리. 바닥에서부터 50, 바닥에서부터 100%까지는 상승이 조금 더 열려 있죠. 아직 상승이 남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디값, 이런 데가 다 마디값이죠. 되돌림 반등이 나오는 자리, 그리고 하락이 나오는 자리. 여기 이제 고점이었는데 고점을 절반 지점으로 보고 바닥에서부터 두 배 오르는 지점, 여기를 이제 절반 오르는 지점으로 보고 두 배 오르는 지점으로 본다 그러면 피보나치 기법에 의하면 조금 더 상승이 남아있죠. 피보나치는 상승할 때 꺾이는 자리, 또 하락을 할 때 반등이 나오는 자리를 알 수 있게 하는 좋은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디값이라고 하는 자리, 마디값에서 변동이 생기죠. 그런데 나스닥 월봉 기준으로 본다면 꺾여야 될 자리까지는 좀 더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적어도 나스닥이 여기까지 와야 꺾일지 말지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포인트는 24,700부터 25,000 사이 정도 될 텐데, 앞으로 나스닥이 그래도 1000포인트 이상은 더 상승할 여력이 좀 있습니다. 근데 금방 가요. 하루만 해도 뭐 400포인트, 500포인트 가는데 며칠이면은 뭐 이번 주말까지, 금요일까지도 그 포인트 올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반락, 상승할 때 반등인데 이제 반락의 상황이 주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시간들이 다가올 것입니다. 매일매일 이 부분을 체크해서 대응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대 지수 상승을 이끌었던 종목은 역시 IT 반도체인데요. 엔비디아, 애플, IBM 모두 상승했고요. 퀄컴이 상승을 많이 했죠. 11%. 퀄컴 신규 칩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11% 올랐습니다. 테슬라도 올랐고요. 또 알파벳 A, 알파벳 C도 올랐는데 반도체 그리고 2차전지 자동차, 또 미디어 쪽에서도 좀 올랐다. SNS 쪽. 이제 미국은 주로 이제 기술주 중심의 상승이 나타나서 우리 증시에서도 기술주 중심의 상승이 장 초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습니다.
시간의 등락률 상위 종목 보겠는데요. 단밀이 바닥을 찍다가 상한가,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근데 거래대금이 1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을 하면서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계약 기간 이제 종료가 되는 시점이 10월 31일로 정정이 됐네요. 부천 자연생태공원 누구나 숲길 야간 테마 경관 조성 사업이라고 합니다. 금액은 36억 정도 되고 매출액 대비로 한 20%, 36억 정도의 공사입니다. 단기 공사죠. 단기 공사. 왜냐하면 10월 31일까지니까요. 부천에서 이제 계약을 따낸 건데, 근데 거래대금이 1억밖에 안 된 상황에서 시간의 상한가인데 바닥을 터치했으니까, 완전히 바닥을 찍었으니까 반등, V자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시간의 거래대금이 너무 적기 때문에 관심에서 제외하고요. ICTK, 미국의 양자 컴퓨팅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해서 ICTK도 반등한 걸로 보고요. ICTK, 한국첨단소재, 또 엑스게이트, 또 한컴위드, 또 코위버, 우리로 이런 게 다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인데요. ICTK가 상승하려면 물량이 많이 쌓여 있어야 되는데요. 시간의 물량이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닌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엑스게이트는 어떻게 됐을까요? 엑스게이트는 비교적 많은 물량이 쌓여있네요. 시간에. 엑스게이트 반등이 좀 세게 나올 것 같은데, 중요한 건 갭으로 떠버리니까 갭상승에서는 밀릴 수도 있습니다. 엑스게이트가 얼마 전에 상한가에 육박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이제 이틀 조정인데 갭상승을 해서 많이 떠버리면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양자 컴퓨터 관련주는 일단 갭상승이 다 나올 것 같습니다. 진원생명과학 2.7%, 거래대금이 1억 5천만 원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자, 그래피를 보겠습니다. 3억 8천만 원 정도의 거래대금이 일으켜서 시간에서 2.5% 올랐고, 어제는 월요일에 7% 올랐다가 15%. 아, 괜찮죠. 기준봉을 딱 세웠네요. 세우고 위로 보이는 매물대 11,000원대까지 무난한 상승이 좀 전개될 수 있는데, 그래피는 흑자 전환 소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2분기까지, 작년까지 적자였다가 이제 흑자 전환을 하려고 하는 회사고, 이 회사가 주로 하는 게 3D 프린팅 쪽이거든요. 3D 프린팅 쪽인데 올리고머 합성 기술을 근간으로 해서 맞춤 소재, 3D 프린팅 소재를 개발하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계 최초의 형상 기억 투명 교정 장치를 개발, 상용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해당 제품을 단순히 개발 및 공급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산 공정 전반에 대한 장비, 소프트웨어, 생산 프로토콜 등을 하나의 통합 솔루션으로 구성하여 차별화된 제품과 서비스로 시장을 공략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3D 프린터 관련 종목인데 기준봉을 세우고 바닥을 딛고 일어난 상황이고요. 주식수 1100만 주, 시가총액 1100억, 그리고 내년에 turnaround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부국증권에서 내용을 정리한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을 안내를 드리는데, 부국증권에서 보고서 하나 나온 건데요. 그래피 매출액 대비 판관비 비중은 올해 63%까지 감소하고 또 고정비 커버에 따른 영업이익 개선 효과가 기대된다고 밝혔고요. 내년도 2026년도 매출액은 420억 원, 영업이익은 90억 원 흑자 전환을 기록하면서 분기 및 연간 실적 turnaround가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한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2분기까지 흑자 전환이 되기 때문에 흑자 전환을 미리 알고 있으니까 올해 반영이 되겠죠. 항상 주가는 선반영이 됩니다. 작년에 매출의 영업이익이 올해 반영된다면 내년에 영업이익이 올해 반영되는 겁니다. 올해. 그래서 내년에 영업이익 90억 정도 된다. 이 소형주가 100억 가까운 영업을 기록한다. 의미가 있죠. 이 회사 눈여겨봐야 됩니다. 시초가가 그렇게 높게 뜨지 않는다면 10,400원대라고 한다면 지금 9%, 3% 정도 갭이 뜰 텐데 그 자리는 월요일에 갔던 자리죠. 10,300원에서 100원 정도 뜬 가격이라면 괜찮죠. 10,700원, 10,800원이면 부담스럽지만 10,400원짜리부터 거래가 많이 되었던 이 매물대까지는 좀 오픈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매물대가 이제 11,000원부터 시작하니까 11,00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다. 어제 장대 양봉을 세우면서 기준봉을 만들고 갭이 약하게 뜬다면 그래피는 들어가 볼 만합니다. 오늘 이제 속임수가 좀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종목들 하락하면서 출발할 듯한 아주 괜찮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미국 증시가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 우리 증시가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하지 않는 차분한 모습을 보이는 거 좋습니다. 10,300원, 10,400원이면 좋은데 갭이 너무 뜨는 상황인데요. 10,600원 정도. 그래피 시초가가 높게 뜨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래피를 오늘 시초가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어제 우리가 매수했던 종목은 바로 포스코 엠텍이었습니다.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은 시초 시장가, 그리고 누를 때 16,550원에서 매수하라 라고 해서 평단이 얼마가 됐냐? 평단이 16880이 된 겁니다. 평단 16880이었죠. 16880원이었고 어제 포스코 엠텍이 어디까지 올렸냐면 17490까지 올랐어요. 방송 후에 오를 수 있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오를 수 있다. 올랐던 타이밍이 11시 25분, 방송 후에 순간 슈팅이 나왔죠. 그래서 17490까지 올랐는데요. 수익률은 3.6%입니다. 방송이 끝난 다음에 올라서 3.6% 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 포스코엠텍 기민하게 잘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방송 중에 오르면 제 안내에 따라서 정리 잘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방송 후에 오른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각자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포스코엠텍 3.6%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은 어떤 종목 들어가느냐? 조금 전 말씀드렸던 그래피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피 시초가 높지 않게 뜨면 좋겠는데 10,500원 선, 10,300원 선에 출발하면 좋을 텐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들어갑니다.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면 4% 갭으로 떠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흑자 전환이 기대되는 종목, 내년에 영업이익 100억 가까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1,100억이에요. 매출액은 600억 정도. 그러면 영업이익률은 15%죠. 내년 매출액 600억 정도에 영업이익이 90억, 그럼 15% 정도 된단 말이에요. 괜찮죠? 영업이익률이 제조를 하는 3D 프린팅 하는 회사인데 영업이익률이 15%면 상당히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오늘 시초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월 28일 시초가 매매하는 종목은 바로 그래피. 포스코엠텍은 3.6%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피 시초 시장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2차 매수는 또 장중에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장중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다른 것은 3D 프린팅 관련주, 3D 프린팅 관련주입니다. 그래피를 오늘 시초 시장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D 프린팅 관련주. 장 흐름을 보면서 2차 매수가까지 잡아드릴 텐데 늘 말씀드리죠. 그러면 2차 매수까지 안내할 거면 시초에 잡지 않고 눌렀을 때 사는 게 낫지 않느냐. 저 매번 말씀드립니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예측합니까? 장담합니까? 확신은 없어요. 이게 시초부터 갭상승해서 치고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초에 잡는 거예요. 치고 갈 때 수익 내면 되는 거고, 치고 가지 못하고 누르면 누를 때 매수를 하면 매수해서 평단을 낮추면 되잖아요. 어제 포스코 엠텍처럼 시초부터 밀리긴 했죠. 시초에서 여기서 잡았는데 바로 치고 가지 못하고 밀렸어요. 밀렸는데 제가 2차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렸죠. 여기서 조금 더 하락했으니까 16550이 잡아드렸으니까 1차 매수 시초가에 하고 좀 눌렸을 때 기다렸다가 2차 매수 타점을 잡은 게 어디였어요? 제가 30분 봉에서 지지가 기대되는 자리 바로 여기 있죠. 클라우드보다 더 치고 가서 언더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거기서 지지 받았잖아요. 거기서 지지받고 슈팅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1차 매수 시초가에 하고 누를 때 지지가 기대되는 자리에서 2차 매수해서 평단 낮춘 다음에 슈팅 나오면 그때 매도. 이게 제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초가 매매 아주 확률 높은 매매법입니다. 종목 선정을 잘해야 되겠죠. 종목 선정의 기준은 재재수 깊게 쓰시죠. 재무, 재료, 수급, 기술적 위치, 끼부림, 스케줄, 시나리오인데 재무, 실적 turnaround 됩니다. 내년도 영업이익 90억. 재료 3D 프린팅이에요. 그리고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 뭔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수급, 외국인 기관에 매수가 있어요. 수급 괜찮죠. 기술적 위치 괜찮죠. 바닥을 다진 다음에, 바닥 다진 다음에 반등이 나오면서 엘리엇 파동 기준으로는 바닥에서부터 1파, 2파, 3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 기술적 위치. 끼부림? 끼부림 좋았잖아요. 장대 양봉을 세우면서 기준봉을 세운 끼부림. 스케줄은 내년 실적 turnaround를 앞두고 딱 지금 올해 실적만 보고 실망하는 그 실망 매물을 흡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시나리오 오늘 시초가에 잡고 반등하면 우리는 이제 일봉에서 매물대를 보고 있으니까 매물대 오기 전에 그때 매도하는 시나리오 전략대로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NXT 시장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종목 삼화, 전기, 오름테라퓨틱스, YC캠, 한빛레이저. 자, YC캠, 한빛레이저 다 유리기판이죠. 필옵틱스, 유리기판. 자, 하이즈레nem 로봇 쪽, LNC 바이오, 한올바이오. 자, 바이오 쪽, 그 대한전선, 전선. 이거는 이제 반도체 수요에 따라서 데이터 센터의 증가, 그리고 전선, 전력 쪽 수요 확대. 이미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바이오가 오름테라퓨틱스를 기준으로 해서 오름테라퓨틱스, 셀트리온 제약, LNC 바이오, 한올바이오. 바이오가 좀 많이 보이고, 그리고 유리기판 쪽이 보이는데, 우리가 유리기판 쪽은 켐트로닉스 하나 들어갔죠. 자, 켐트로닉스 1, 2차 매수가 다 안내를 드렸고요. 지금 현재 평단이 34,250원, 평단을 지금 넘어서는 상태고요. 오늘 3% 이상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평단이 34250, 34250인데 35,000원대 넘어갈 수 있어요. 오늘 유리기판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35,000원대 넘어가면 3% 수익권 도달하니까 켐트로닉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갭으로 뜬 자리가 수익권이 나오는 그런 자리예요. 근데 35,000원대 진입하면 3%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수익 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그래피를 시초가에 들어가도록 합니다. 시초가에 들어가서 치고 나가면 잘 익절하시고요. 그리고 매물대 오기 전 일봉에서 바로 이 자리, 이 자리 모르겠다 그러면 담당자에게 문의하십시오. 담당자에게. 제 직원들에게는 다 얘기했으니까 담당자를 통해서 정확한 매도 타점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시초가에 치고 가거나 또는 눌리더라도 걱정 없죠. 시초가에 치고 가면 매도 타점 잘 잡고, 그 누르면 2차 매수 타점 잡아서 평단 낮춘 다음에 슈팅시 빠져나오는 전략, 이 전략이 기가 막히게 지금까지 통했단 말이죠. 좋은 수익을 냈고요. 파미셀은 16830까지 왔어요. 16830. 파미셀은 15.9%, 거의 16%입니다. 파미셀은 16% 어제 또 급등했으니까 지금 5분봉 보고 있는데 일봉에서는 급등의 흔적이 나오죠. 이렇게 파미셀은 무려 16% 수익을 냈다. 16%. 여러분 욕심에 따라서 잘 정리하시면 되는데, 파미셀은 뭘 보고 있어요? 월봉을 보면서 했습니다. 월봉 클라우드까지 딱 왔죠. 매도 타점이죠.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그래피. 자, 그래피를 보겠습니다. 그래피. 그래피를 보면서 오늘 시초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면서 수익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매수하십시오. 매수하면 지금까지 수익이 잘 났고요. 또 하루 이틀 지나서 대부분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래피도 오늘 갭상승을 해도 괜찮다. 바로 치고 나갈 수 있다. 가볍다. 또 1100만 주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고 외국인이 많이 샀다. 어제 43억이나 샀네요. 외국인이 많이 샀죠. 단 하루 만에 43억을 샀어요. 내년에 turnaround를 기대한다는 거죠. 내년에 실적이 올해 주가에 반영이 될 것이다. 자, 그래피 시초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시초가. 자, 그래피 응원합니다. 그래피 매수하세요. 10,520원 출발. 그래피 10,520원 출발입니다. 10,520원 출발. 그래피. 자, 그래피 응원합니다. 지금 거래되는 자리는 매물대 자리가 아니에요. 어제 외국인이 43억을 샀어요. 조금 누르고 반등. 오늘 지수는 하락입니다. 코스닥 하락, 코스피 하락, 코스피 0.8% 하락. 왜 미국 증시 3대 지수 올랐는데 우리 증시 하락 출발했나요? 관세협정이 미뤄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미국 관세협정이 미뤄졌어요. 미국과 중국은 정상회담 만나죠. 이번 APEC에서. 근데 우리나라 관세협정이 장기적으로 연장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종목들 밀리고 있고, 그래서 저는 가벼운 종목을 선택합니다. 그래피 신규 종목이고 가볍다. 그래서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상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피를 선택한 겁니다. 자, 상승 패턴 10650 상승 나옵니다. 여러분 10650 1.2%, 10670 계속 오릅니다. 오늘은 지수가 좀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았죠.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좀 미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하락 가능성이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지수가 밀리고 하락 종목들도 많이 하락합니다. 자, 10820, 10830까지 왔습니다. 10830. 자, 10830까지 왔습니다. 10830. 2.95%. 자, 3% 가깝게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 2.95%. 아주 꿀 같은 수익이죠. 3% 가깝게 수익이 났어요. 2.95%. 자, 3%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 단타 잘하신 분들은 수익을 잘 냈겠죠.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되는 자리입니다. 자, 2.95% 자, 슈팅 나왔습니다. 한 5분 만에 3% 가깝게 수익이 났네요. 단타, 단기, 짜릿한 수익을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매물대 부근까지는 오긴 했죠. 상황을 보시면 자, 여기서 매물대 부근까지 왔습니다. 그쵸? 매물대 부근까지 왔잖아요. 여러분들 각자가 대응을 잘 해야죠. 정확하게 매도 매물대 하단까지 왔는데 물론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자리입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방송 끝나면 여러분들 각자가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방송을 조금 마칠 텐데 이제 다시 오르죠. 방송 곧 마칠 텐데 10870 880. 자, 10880까지 왔어요. 10880 3% 수익입니다, 여러분. 10880 3.42% 수익입니다. 3.42%, 3.4% 수익이에요. 3.4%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3.4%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지수는 밀리는 상황에서 또 신규 종목 들어가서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3.4% 시초가 10,520원에서 출발해서 10,880원까지 가볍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제 고점을 더 경신할 수 있지만 이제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경계해야 돼요. 매물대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거래가 많이 되었던 흔적이 있는 매물대 안으로 들어옵니다. 자, 10,900원, 10,900원 왔어요. 매수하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 이제 3.6% 수익을 냈는데 어제 수익 냈던 포스코 엠텍과 똑같네요. 3.61%. 어제도 포스코 엠텍 3.61% 수익 냈잖아요. 평단 16,880원, 고점 17,490원, 3.61% 수익을 냈는데, 자, 6% 수익입니다. 6%. 자, 그래피 6%. 오늘 지수가 하락을 하는 가운데서 그래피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코스피 1.3% 하락, 코스닥 0.68% 하락. 자, 10,280원 계속 오릅니다. 자, 오늘 같은 장에는 이런 신규주들이 주목받을 수 있는 겁니다. 7.2%, 7.2% 계속 오르네요. 와우, 이렇게 강할 줄이야. 그래피 아주 강하게 움직이네요. 11,330원, 7.7%네요. 자, 오늘 행운이 가득한 날 럭키 세븐이 두 개나 들어갔네요. 7.7% 수익, 7.7%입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자, 7.7% 수익입니다. 10월 28일 추천드린 그래피 시초가 10520, 10,520원에서 출발해서 11,330원까지 7.7% 수익 축하드립니다. 불과 5분 만에 거둔 아주 값진 수익입니다. 6분 정도 걸렸네요. 6분 정도 걸린 이 그래피 7.7% 행운의 7, 7이 연속된 7.7%. 오늘 또 남은 시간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7.7% 그래피 수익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리면서 내일 또 좋은 종목 선별해 줄 것을 여러분께서 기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지수는 하락을 하더라도 그래피 우리가 선택해서 선별해서 들어간 그래피 7.7% 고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러한 기법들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담당자에게 문의하십시오. 매수와 매도의 기법들, 그리고 증시를 선도하는 종목들, 시초가 매매, 세력 매집, 검색기 들어오는 이 종목들 어떻게 검색해서 잡아주느냐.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거나 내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검색기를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